안녕하세요, 팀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비가 많이 오니까 rain wheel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rain wheel이 어떨 때 필요하냐면은 비가 오고 있을 때, 이제 바닥에 물이 흐르고 있을 때 이렇게 바퀴가 지면에 맞닿아서 굴러가게 되면은 물이 흐르고 있으면은 물 때문에 이렇게 수막 현상 때문에 이렇게 떠버려요. 그러면은 바퀴가 미끄러워지는 게 아니라 순식간에 그냥 그립을 잃고 그냥 휙 하고 빠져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것처럼 마치 자동차 타이어처럼 홈을 만들어서 빗물이 빠져나가는 길을 만들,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래서 홈을 어떻게 팔 거냐? 부싱을 두 개 준비해서 휠 안쪽에 이런 식으로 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부싱으로 휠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어댑터를 이 사이에 끼고, 그 다음에 이제 드릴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드릴을 쓰면은 휠이 굴러가게 만들어 줄 거예요. 홈을 팔 때는 뭐 아무거나 뾰족한 게 있으면 돼요. 뭐 얇은 일자 드라이버 같은 것도 되고. 그래서 홈을 파고 싶은 위치에 이제 뾰족한 부분을 갖다 대고, 중요한 게 처음에는 홈을 처음에 깊게 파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리만 잡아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얘를 너무 세게 눌러주면은 오히려 잘 안 깎여요. 맨 처음에는 휠 스피드를 올려서 얘를 그냥 계속 대고 있으면 점점 휠이 뜨거워지거든요. 그러면은 우레탄이 뜨거워지면서 녹으면서 깎일 거예요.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세로에서 이렇게 가로로.
이런 식으로 원하는 수량만큼 홈을 파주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다 완료가 됐고, 그리고 이제 드릴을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보드에 장착해 놓고 오토바이가 있으신 분들은 오토바이로 휠을 굴려서 하면은 더 편해요. 이번 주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저 안에 있는 재영이랑 수중전을 하기로 했는데, 이제 레인 wheel을 타고 물 위에서 어떻게 탈 수 있는지 <clears throat> 영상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